경제 전문가 90%가 미국의 기준금리 추가 인상, 내년 3분기 이후에 금리 인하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타이틀로 했는데 경제 전문가 40명 정도면 미국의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측을 한 것입니다. 이런 조사 결과는 2024년까지 금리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 현재의 현 수준의 금리 5% 이상의 금리로 2024년까지 쭉 유지를 하며 갈 것이다. 해서 만일에 좀 미국이 경기 침체가 들어와서 우리가 느끼는 대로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부는 거 뭔지 아시죠? 기업 도산, 금융위기. 이게 가장 큰 회오리죠. 그래서 이제 어디로 전파가 되죠? 대한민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이 이제 어떻게 무너질 건가를 좀 들여다보면서 크게 오면 그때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증거자료 남겨놓으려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6월에 동결, 그리고 7월에 0.25, 겨울쯤에 한 번 더 올리고 올해 금리 인하 없습니다. 저는 한결같이 똑같이 금리 인하 없고요. 오히려 1년 반에서 2년을 5.75에서 금리 인하 없이 오랫동안 금리를 인상한 그대로 유지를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는 올해 없고요. 이 올린, 예를 들어 한 번 더 올리지 않으면 5.5지요. 5.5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갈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리게 된다면 9월, 이제 11월, 12월 이렇게 세 번이 남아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번 올리는 것으로 조금 시장을 좀 지켜보면서 저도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이제 금리 인상 이제 없다. 이렇게 90% 정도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금리 인상 한 번 더 옵니다. 9월에는 동결로 갈 확률이 지금 좀 높고요. 11월 또는 내년 1월에 한 번 더 가지 않을까. 그래서 5.75를 마칠 것이다. 알로하, 하와이의 박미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금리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금리 내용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금리 한 번 더 올릴 것이냐, 올해 2023년 아니면 5.5로 끝날 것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리 한 번 더 올리고요. 두세 달 전부터 경제학자 뭐 이런 사람들 얘기하기 전에 그냥 저는 평범한 사람이자 두세 달 전부터 한 번 더 올리고, 인플레이션 물가를 못 잡기 때문에 올리는 거죠. 그리고 금리 인상한 채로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금리 인상돼 있는 자체로 5.75죠. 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번에 말씀드린 게 아니고 두세 달 전이면 언제가 될까요? 6월부터 5월, 6월부터 똑같은 말을 한결같이 했다. 이렇게 좀 찍고 방점을 찍고 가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제가 5, 6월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죠. 예. 40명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제 내용이 아니고 기사를 정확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시장은 올해 추가 금리 인상은 없을 것으로 보는 반면 시장은 금리 인상 없다. 5.5 이게 끝이다. 2023년 끝이다. 그리고 내년 3월이었는데 또 5월로 밀리면서 5월부터 금리 인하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경제학자들은 금리 인상을 내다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Financial Times, FT죠. 시카고대 경영대학원이 경제학 석학 40명을 설문조사한 결과요. 응답자의 약 90%가 연준이 최소 한 번 이상 금리를 추가 인상할 것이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거는 기사가 이제 월요일 날 나온 기사이긴 하지만 저는 5월, 6월 그 두 번의 두 달에 걸쳐서 계속 한 번 더 올릴 것이다. 많게는 두 번 더 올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현재는 한 번 더 올린다. 여기에 지금 중심을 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조사에 따르면요. 응답자의 10%만이 현 기준금리인 5.5%가 최종금리가 될 것이다 라고 내다봤고요. 반면에 48%는요. 최종금리가 현 수준보다 0.25%포인트, 말하자면 5.75%가 될 것이다 라고 내다봤고요. 35%는요. 5.75%에서 6.0%, 6%죠. 또 그리고요. 8% 정도는 6%까지 금리를 올려야 된다. 아니면 올릴 수 있다. 이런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40%가 넘는 응답자가 연준이 최소 두 차례 이상 베이비 스텝 0.25포인트 이상을 단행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와, 저는 뭐 이렇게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닌데, 예, 제가 굉장히 경제학자, 석사, 박사 이런 사람 40명을 조사 대상으로 했는데 제가 예측한 것도 여기 거의 10%는 현재 5.5% 최종금리다. 48%는 한 번 더 올려서 5.75가 될 것이다. 35%는 6.0까지 올릴 것이다. 6%는 8%까지 올릴 것이다. 비율로 봐서는 거의 어마어마하죠. 90%가 0.25 또는 0.5 거기보다 더 많이 올리는 쪽으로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예측을 했다면 여러분 뭐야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올 5월, 6월부터 계속 말씀드린 그대로 이제 6% 이상까지 올려야 하며 그래도 인플레이션 잡을까 말까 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 기억나시죠? 금리가 이미 정점에 이르렀다고 보는 시장 투자자들의 예측과 상반된 분위기입니다. 월가나 뭐 이런 주식쟁이들, 이런 뭐 시장들은 끝났다. 금리 인하다. 2023년 1월부터 듣기 싫게 들은 게 그겁니다. 현혹된 분들은 주식 들어가가지고 돈이 막혀가지고 지금 다시 오르면 팔고 나와야지 <laughs> 이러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들의 판단은 참고만 유튜브들이 하는 거는 들으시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좋은 판단 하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이제 서서히 10월을 향해서 가고 있는 2023년에 경제 석 박사들도 뭐 다 맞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40명이 내다보는 한두 명이 아니네요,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좀 예측이 시장과 월가 투자자들과는 완전히 상반된 분위기와 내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요, 연준이 이제 9월에 금리를 동결하고요. 11월 연준 회의에서 또 동결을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한 번 더 남은 12월도 또 동결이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금리는 5.5로 끝. 그리고 내년 3월 또는 5월에 금리 인하. 제 생각에는 모든 게 틀렸죠. 예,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러나 반면 경제학자들은 유가 급등이 인플레이션에 강한 적신호가 되고 있다라고 우려를 했고요. 노트르담대 교수, 사우디 공급 축소로 유가가 더 올라 미래 인플레 기대치를 높이고 기업이 소비자 가격을 올리면 물가 둔화가 지연될 것이다. 인플레 못 잡는다. 그 얘기죠. 이에 따라 경제학자 설문조사 응답자의 약 60%가 내년 3분기, 저랑 비슷하네요. 7월에서 9월 가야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은 했지만 저는 7월에서 9월, 5, 6월 가봐야 그것도 결정이 나지 않을까. 금리 인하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시장과는 전혀 다른 경제학자들의 이야기.
기사 내용과 함께 제가 생각하는 내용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웬 단식 치료? 처음부터 단식 치료 생각하고 스케줄대로 가고 있지요. 그러면서 지금 아프다고 해가지고 죽는 것 같이 그런다. 이재명이가 뭐 이런 식으로 쇼를 하는 거는 제가 볼 적에 딱 한 가지죠. 깜빵 가기 싫으니까. 예. 문재인이가 또 나타나가지고 23분 동안 병문안을 했습니다. 둘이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곡괭이 객킹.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못 잡아놓. 뭐, 그래서 한 개. 정의연 후원금 유용, 윤미향, 이심서 징역형, 집, 유. 그만해라. 4년 헤쳐먹을 거 중에 이제 몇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유아인이. 자, 드디어 저번에 잘 미꾸라지 새끼처럼 잘 빠져나갔어요. 뭐 보니까 프로포폴 담당했던 가수 이선희, 배임 혐의, 검찰 송치, 법인카드 사적 유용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닥터둠, 루비니 뉴욕 증시 연내에 10% 떨어진다. 공매도를 추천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워낙 싱오와 네, 1억 3천만 채 빈집. 중국의 부동산 억제 정책으로 1억 3천만 채의 빈집이 지금 생겨나고 있다. 자, 물가 쉽게 안 잡힌다. 한은은행은 기준금리 추가 인상할 것이다. 이제 말을 바꿔가지고 기준금리 추가 인상도 검토를 하고 있다. 자, 이제 빚더미에 앉은 우리나라 가계대출 빨간불. 8월에 주담대 7조 원이 늘어서 3년 6개월 만에 최대. 올해 경제규모 절반 가량이 빚더미. 2026년에는 1인당 2,600만 원 돌파하고요. 인구가 줄어드니까 2027년 또 늘고 또 늘고 또 늘고 또 늘고. 인구는 감소하고 있는데 집은 왜 계속 부족할까요? 인구는 감소한다는데 인구 감소하는데 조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죠. 한꺼번에 감소하는 건 아니잖아. 읽으면 딱 이해를 하고 계시죠? 그래, 집이 왜 부족하냐. 여보, 이러다가 20억 넘겠다. 마포 집주인들 신났다. 왜? 마포 다시 20억이 육박한다. 뭐 이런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정신 빠진 이 신문들, 스물스물 오르는 집값, 수도권이 전고점 대비 벌써 이렇게 회복됐나. 그래서 회복이 좀 됐습니다. 살 사람은 다 샀나? 서울 아파트 매물이 늘고 거래가 줄고 있다. 지금 물건이 엊그저께 제가 저번 주에 얘기할 때